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로 장기 투자하는 아마추어 장아치입니다. 오늘 하루도 의미 있는 매집 열심히 하셨나요? 아따, 어제까지만 해도 금방이라도 주가 날아갈 것처럼 쇼를 하더니 응 아니야 이러듯이 오늘은 조용하네요. 그래도 그거 아시죠? 제일 무서울 때가 정말 고요하고 조용할 때라는 거 말이죠. 우리의 삼성전자는 급등주가 아니죠. 갑자기 몇십 프로 상승했다가 몇십 프로 꼬라박는 그런 유형의 주식은 아니기 때문에 요즘처럼 조용하고 고요할 때 주식을 매수하기 아주 좋은 종목 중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나 요즘 삼성전자의 호재들이 상당히 많이 들려오잖아요. 제 경험상 이런 호재들이 계속되는데 주식이 상승하지 않는다? 우리로선 정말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렇게 조용하게 기회를 주고 있을 때 분할 매수로 주식을 매집한다라면 어느 순간 상승 랠리를 타는 삼성전자를 보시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보통주는 플러스 영 점 이사 퍼센트, 우선주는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로 마감되었습니다. 삼성전자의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들 모두 매도를 보여주었는데요. 참 신기한데 이렇게 계속되는 매도에도 보통주와 우선주 모두 외국인 보유율이 상당하다는 겁니다. 이들 중에서는 단타꾼도 있을 것이고요. 우리들처럼 장기 투자를 목적으로 계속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외국인들이 오늘 매도를 하였다고 모두가 매도하지 않았겠죠? 분명 사고 있는 외국인도 있을 것입니다. 이 외국인들이 주식을 계속해서 매도를 한다고 쳐도 과연 이 보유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는 날이 올지 저는 의문이고요. 결국은 나중에 웃을 수 있는 투자자는 기관, 외국인, 개인 모두 통틀어서 장기 투자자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그래서 일일이 외국인 기관 수급에 너무 예민하게 생각할 필요 전혀 없을 것 같고요. 미래를 알아보는 사람들이라면 다시 저점 매수를 한들 결국은 돌아오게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미래가 저는 이제 멀지 않았다고 보고 있는데요. 삼성전자에서는 지금 의미 있는 엠 앤 에이를 위해 과거부터 굉장히 물밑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삼 년 안에 의미 있는 엠 앤 에이를 보여주겠다라고 당찬 약속을 하였었는데요. 이 삼 년이라는 기간을 정말 눈여겨봐야 할 것 같고요. 이 삼 년 안에 엠 앤 에이만 결정되는 게 아닌 반도체 시장을 흔들 수 있는 엄청난 호재들이 쏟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주식을 파는 기간이 아닌 사 모으는 기간으로 삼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내용이 저와 쌤들의 성공적인 장기 투자에 작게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 AMD의 삼성전자 파운드리 수주에 관한 소식이 있었죠. 아마 모두 이 내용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내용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전세계 대형 fabless 기업들이 지금 똥줄을 타고 있구나 라고 말이죠.
그 이유, 바로 TSMC 미세공정의 애플 독점 때문인데요. 참고로 AMD는 인텔의 최대 라이벌 기업입니다. 종합 반도체 라이벌은 당연 삼성전자가 될 것이지만 현재로서 인텔에서 만드는 씨피유와 지피유를 대적할 수 있는 기업은 AMD뿐입니다. 인텔은 종합 반도체 기업으로서 그동안 자신들이 직접 씨피유와 지피유 등을 설계 및 생산해온 기업입니다. 요즘 초미세 공정의 한계로 인해 지금은 TSMC와 삼성전자에게 파운드리 생산을 의뢰하는 입장에 놓여져 있지만 칠 나노 공정까지는 어떻게든 자신들이 생산하겠다라고 포부를 밝혀왔었죠. 하지만 AMD는 자체 생산을 할 수 없는 fabless 기업입니다. 생산은 파운드리에 맡기며 지금까지 인텔을 상대해왔었죠. 현재는 씨피유와 지피유 생산을 TSMC 오 나노 공정을 통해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TSMC의 최대 고객인 애플의 오 나노 비중이 점차 높아지고 있어 그들의 설 곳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오 나노 공정은 애플의 독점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TSMC 오 나노 공정에서 애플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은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TSMC의 삼 나노 생산 라인 역시 애플이 주로 차지할 것이라고 알려졌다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이 우리 삼성전자에겐 떡상의 기회로 다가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에 따라 AMD가 삼성전자의 오 나노 공정을 통해 지피유와 에이피유 위탁 생산을 맡길 것이라는 전망이 점차 확산되고 있고요. 추후 삼 나노 공정을 통해 AMD의 지피유와 에이피유 생산에 나설 것이라는 기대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칠 나노 이하 공정의 생산이 가능한 업체는 TSMC와 삼성전자밖에 없으니 애플의 미세공정 독점으로 인해 AMD 또한 인텔을 잡기 위해 생산에 차질이 없도록 다른 방안을 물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이고, 기술력 면에서 차이가 없는 삼성전자를 선택하는 게 당연한 선택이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만약 삼 나노 공정을 AMD가 맡게 된다면 삼성전자에서 삼 나노 공정 첫 고객사가 AMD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가능성이 높은 이유는 삼성전자의 차세대 칩세트부터 AMD와 협력할 것이라고 밝힌 점도 위탁 생산 기대를 높이는 요인으로 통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신뢰가 점점 두터워지는 두 기업 간의 콜라보가 저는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AMD의 문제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점점 초미세 공정으로 시대가 바뀌고 있는 지금 인텔조차도 오 나노 공정 이하부터는 파운드리로 생산을 진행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파운드리 일 위 기업 TSMC에 생산이 쏠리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들이 아무리 투자를 하고 생산 capa를 넓힌다고 하여도 분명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대형 fabless 업체들 또한 눈을 넓히고 있는 듯합니다. 작년부터 쏟아져 나오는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수주들이 그걸 증명해주고 있고요. 대형 fabless 업체들 또한 TSMC가 기다리라는 대로 기다릴 수 있는 여유가 없기 때문에 굳이 TSMC만 고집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TSMC 오 나노 공정을 애플이 거의 차지하고 있는 지금 추후 삼 나노 공정이라고 여유가 있을 리가 없겠죠? 다른 대형 fabless 업체들도 이러한 상황 때문에 파운드리 이 위 기업인 삼성전자에게 눈이 많이 돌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AMD의 수주가 현실화된다라면 파운드리 시장을 조금은 흔들 수 있는 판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다만 아쉬운 건 AMD 또한 씨피유의 수주가 아니라는 점이지만 이건 저의 욕심일 수도 있겠죠. 삼성전자에서 만드는 AMD 오 나노 지피유, 이게 시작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TSMC의 씨피유 물량 또한 삼성전자에게 넘어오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점차 삼성전자의 영향력이 넓어지면서 입소문을 타고 다른 대형 fabless 업체들까지 퍼져나가 TSMC보다 삼성전자라는 시대가 되길 희망하고요. 결국 파운드리 점유율 일 위가 되는 삼성전자를 저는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작년부터 대형 fabless 고객들이 TSMC의 꽉 찬 생산 일정에 똥줄을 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다른 대책으로 삼성전자에게 일감을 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품까지 잘 만들어낸다는 입소문을 타고 다른 기업들까지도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이미지에 큰 호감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최근 인텔의 십사 나노 파운드리 수주, 테슬라와의 협업 등이 그걸 증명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파운드리가 TSMC만 있었다면 정말 갑중의 갑이 됐을 티에스엠씨였겠지만 그들에겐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TSMC가 자리가 없다라고 똥줄 타게 만들면 삼성전자에게 오면 됩니다. 처음이 힘든 것이지 한번 물꼬를 트게 된다면 TSMC보다 훨씬 조건을 잘 맞출 수 있는 기업이 저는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삼성전자와 같은 배려심 넓은 기업과 협업을 하게 된다면 그 시너지 효과 또한 상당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삼 년간의 의미 있는 엠 앤 에이가 이루어진 동안 기존 사업 아이템들은 쉴 틈 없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서버용 디램, 피씨용 디램 등이 불티나게 팔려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실적을 뒷받침해주고 있고요. 파운드리는 점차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좋은 상황이 계속 연출되고 있는 지금 주가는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지 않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오만 원대, 육만 원대에서 느꼈던 그 느낌이 지금 다시 오고 있고요. 좋은 매집 구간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삼성전자의 주가 결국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호재들이 우리들에게 주는 힌트라고 생각하시면서 좋은 것만 보시면서 우리도 삼성전자처럼 의미 있는 기간으로 삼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오늘 또한 우리가 왜 의미 있는 매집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려 보았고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삼성전자만큼 안전하고 강한 기업은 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쌤들도 그러시죠?
물려도 삼성전자에 물려야지 우리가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고 결국은 우상향하면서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것입니다. 우상향하기 전 우리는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의미 있게 매집해야 할 것 같고요. 나중에 후회해봤자 시간을 돌릴 수 없습니다. 이 기회를 위기로 삼지 마시고 기회를 기회로 보시면서 긍정적으로 분할 매수 꾸준히 해나가시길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바쁜 시간 내주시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삼성전자로 장기 투자하는 아마추어 장아찌였습니다. 감사합니다.